안녕하세요. 부여 웃골농원입니다. 그 오늘은요, 그 요즘에 그 에어프라이어 그 군밤이 그 인기가 상당히 좋거든요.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그 잘못하면 뭐 일반 생밤 갖고 하면 아, 잘 까지고 안 까지고 하는데, 아, 웃골농원에 그 누드밤, 누드 대밤, 누드 중밤, 누드 소밤, 아, 세 가지가 있는데요. 그 세 가지로 에어프라이어 군밤을 하면, 아, 껍질이 까지고 안 까지고를 신경 쓸 게 없어요. 껍질을, 아, 거의 다 벗겨내고 유피도 거의 뭐 한 오 퍼센트 정도, 한 삼 퍼센트 있는데요. 아, 에어프라이기로 돌리면 거의 조금 남은 것도 까진 편이고요. 그 드시기도 상당히 편하고, 그 또 요즘에 그 에어프라이가, 아, 너무 편해요. 그래서 지금 에어프라이기로 한번 돌려볼게요. 어, 저희가, 아, 이거 같은 경우는, 음, 이거 누드밤입니다. 이 정도면 누드밤인데요. 아, 누드밤인데, 아, 이게 지금 원래는 일 킬로그램 구매하시면, 아, 이백오십 그램, 아, 네 개로 가거든요. 근데 이건 제가 볼 때는 이거 한 삼백 그램 정도 지금 해놓은 것 같아요. 에어프라이어 군밤을 해먹으려고 이렇게 좀 크게 해놨어요. 그래서 오늘 이것을 에어프라이기로, 아, 에어프라이어 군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그 택배로 이렇게 받으시면요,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, 에, 그 이제 가족끼리 이제 해 드실 때 이거 개봉해서 막바로 하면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그 에어프라이기, 에, 깨끗하게 지금 이런 상태거든요. 여기다가 아, 이 밀봉 그 진공 돼 있는 것을 이렇게 하면, 밑으로 하면 이게 잘 쪄지게 돼 있어요. 칼집이 돼 있어서. 그래서, 어, 이것을, 자, 이 정도면 한 삼백 그램 정도면 한 가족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많, 많은데 좀 저희 같은 경우는 많이 먹으려고 하나 더, 자, 이렇게 누드 깐밤이라고 하면 저희 같은 경우는, 어, 이 정도로, 어, 거의 다 까졌거든요. 그래서 그 드실 때 유피 관계없이 드셔도 좋고, 또 이걸로, 어, 군밤을 바짝 타게 굽는 게 아니라, 어, 어느 정도 그 찐밤보다는 더 잘 익은, 익은 거고, 예, 군밤보다는 좀 덜 익은 상태, 예, 그 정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이제 뚜껑을 닫았어요. 그러면 이거 눌러서, 어, 온도는 제가 한번 해 먹어 보니까요, 이제 다 그 에어프라이기, 어, 따라서 기계에 따라서 다 틀릴 수는 있어요. 제가 뭐 이거, 어, 에어프라이기가 뭐 종, 어, 종류가 상당히 많고 또 회사도 많잖아요. 그래서, 어, 이게 그 온도를 저 같은 경우는 이백 도에서, 자, 일단 온도는 이백 도에서 한번 해주고요. 그 시간은 저 같은 경우는 시간은, 어, 이제 한번 집에 해보시면 조금 온도를 좀 낮춰 놔야겠다, 아니면 좀 높이 놔야겠다, 그 설정을 잡으면 되거든요. 저는 이십 도에서 했어요. 아니, 이십, 이십 분. 아, 이십 분에서, 어, 에어프라이기 돌리니까 우리가 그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에어프라이어 군밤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에어프라이어 군밤이 잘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. 이제 이십 분 정도 되면 그 정말 맛있는, 그 요즘에 보면 그, 음, 요, 요즘에 겨울에 그 밤이 상당히 그 영양분 좋다고 그래요. 어, 노약자분이나 아이들이나 그 하루에 뭐 한 뭐 생밤도 그렇고, 음, 어, 누드 깐밤도 그렇고, 음, 에어프라이어 군밤도 그렇고 한 다섯 개 정도 드시면, 에, 그 힘도 나고, 특히 우리, 어, 웃골농원 유기농 밤은 맛도 좋고 또 건강도 좋고, 예, 저희 같은 경우는 풀 깎아서 거름하기 때문에, 아, 맛이 아주 특별해요. 산에 그 산야초, 예, 깎아서 거름하기 때문에, 아, 우리 몸에는, 예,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특히 그 이 누드밤 같은 경우는, 예, 작업을 해서 저희가 깨끗이, 아, 씻어서, 아, 이백오십 그램씩 진공 포장을 해요. 근데 그 주워서도 소독 않지만, 예, 누드깐밤 까서도, 아, 물로 한번 씻는 걸 마무리하고, 아, 소독을 절대 안 하고 진공 포장만 합니다. 자, 그 에어프라이어 군밤이요, 한 칠 분 정도 남았습니다. 근데 그 에어프라이어 군밤은 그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넣고요. 아, 시간은, 아, 이백 도에서, 아, 이십 분 정도. 그 요즘에 그 상당히 문의가 많이 와요. 에어프라이어 군밤은, 아, 몇 분 정도 돌려야 좋은가. 그래서, 아, 제가 볼 때는 일단은 그 이백 도에서, 아, 이십 분 정도, 이십 분 정도 돌리면 아, 딱 맞을 것 같은데요. 만약에 그렇게 돌리셔서 좀, 좀 딱딱하다 그러면 조금만 덜 저거 하시고, 조금 덜 익었다 그러면 조금만 더, 아, 시간을 그 수정을 해서 하시면 그 성공적인 에어프라이어 군밤이 될 것 같아요. 자, 거의 한 육 분 남았네요. 그, 저 웃골농원은 그 저기 상품을요, 어, 몇 가지 깐밤, 아, 누, 어, 깐밤, 아, 깐밤 대밤, 아, 누드 대밤, 누드 중밤, 누드 소밤, 아, 네 가지를 그 옵션에 다뤄놨어요. 이 옵션을 구매하실 때 에어프라이어 군밤은 아, 누드 깐밤, 중밤, 아, 중밤이 제일, 아, 뭐, 드시기도 좋고, 아, 크기가, 에, 제일 좋고, 그 다음에 아, 누드 소밤도, 아, 유피가 한 삼 퍼센트 정도 붙어 있거든요.
쳤잖아, 진짜로.
이게 까고 저거는 뭐 할 필요 없으시고, 막바로 아이들은 더 작은 거 좋아하니까, 아, 아이들 저걸 때는 좀 작은 거, 예, 누드 소밤도 상당히 에어프라이어 군밤용으로 좋습니다. 자, 사, 삼 분 남았습니다. <laughs> 이게요, 에어프라이어 군밤은요, 뭐 특별하게 뭐 시간 맞추는 게 저거고, 특별하게 뭐 에어프라이어가 다 군밤을 만들어 주니까요, 뭐 특별히 저걸 건 없어요. 삼 분 어떻게 삼 분이야? <laughs> 이게 그 에어프라이가 있어서 사실 그, 그 요리할 때나 뭐 고구마, 예, 고구마도 그렇고, 특히, 어, 에어프라이 군밤 할 때도 그렇고 상당히 편한 것 같아요. 이거 만약에 그 밖에서 불 떼서 한다 그러면 그 불멍은 좋긴 좋지만, 어, 좀 불편함이 좀 있죠. 그 이제 추울 때도 집에서 저 해먹기는, 에, 상당히 에어프라이기가 상당히 그 편한 것 같아요. 아, 지금 에어프라이어 군밤이 지금 거의 되는 냄새인데요. 아, 냄새가 상당히 좋네요. 일 분 남았습니다. 일 분 저, 일 분, 일 분이면 금방인데, 이제. 에어프라이어 군밤은 그, 그게 위험하지는 않아서요. 이게 그 꺼냈을 때 저 뜨거운 것만 조-, 조심하면 그 이 안에서 되는 거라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
자, 거의 다 됐습니다. 시간이 안 남아, 이제 거의. 와, 드디어 다 됐어요. 자, 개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이제 이게 다 됐는데요. 아, 이렇게 됐습니다. 한번 한번 따라보고. 아, 제가 일단 하나를 성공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겉에는 좀 살짝 좀 딱딱하면서 저희 하나 먹어요. 저기 속은 뭐 좀 부들부들하면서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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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다. 자, 이렇게 보면 군밤 냄새도 날 거예요. 군밤 색깔도 나고, 아, 겉에는 좀 이렇게 탔지만 겉, 이렇게 군밤 그럼 좀 탄 것도 있잖아요. 근데 맛은 너무 맛있어요.
얘 좀 봐, 와서 먹어봐, 빨리 가자.
음, 옆에 우리 담비도요. 이 군밤을 얼마나 좋아하나? 에어프라이어 군밤 얼마나 좋아하나? 와서 손으로 달라고 그래요. 원래 사실 유피가 조금 붙었었는데요. 유피가, 네, 유피가 지금 살짝 붙었었는데 유피가 하나도 없고요. 색깔만 이렇게 그 노릇노릇하니 유피는 다 떨어졌어요. 그래서 그 뭐 칼집을 내고 뭐 저거에서 군밤을 하는 것보다는 그 웃골농은 그 노두, 노두 중밤, 예, 구매하셔서 에어프라이어 군밤으로 이렇게 해 드시면 간편하고, 예, 맛도 좋고 깔끔하고, 특히 어, 웃골농원은 유기농 깐밤입니다. 유기농 누드 깐밤인데요. 그 여기는 그 산야초나 산야초 깎아를 거름하고 또 한방 영양제 주셔서, 예, 우리 몸에 좋고, 그 특히 아이들이나 노약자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거 한, 한 세 톨, 네 톨만 드셔도, 아, 건강이 정말 좋은, 아, 유기농 밤입니다.
우리 고객분은 한 분 전화 왔는데요. 그 웃골밤을 먹으면 아토피가 에, 낫고요. 다른 밤을 먹으면 아토피가 생긴대요. 그래서 그 정말 좋은 어, 유기농 밤으로 어, 아이들 간식 요즘에 좀 쌀쌀할 때 밤에 에, 에어프라이어 군밤을 해 드시면 아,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많이 애용해 주세요. 음, 맛있고.